어, 여러분들께서 이 백핸드에 대한 부분을 어, 조금 더 어, 이제 이해를 잘하면 어, 백으로, 백으로 시작해서 백으로 끝나면 말 그대로 실점이에요. 예, 득점을 잃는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백핸드로 쳐, 백핸드로 치고 난 다음에 다음 걸로 연결되는 그런 상황이 이 포핸드로 간다 그러면 순간 백핸드 상황에서는 불리하지만 어, 타법 자체가 어, 다른 타법으로, 그 포핸드 타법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게 바뀌는 거야, 이게. 그래서 어, 서로 간에 그 이제 입장, 입장 차이가, 입장 차이라기보다는 어, 서로 간에 어, 상황에 어떤 차이가 생긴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 백핸드하고 포핸드하고는 백핸드를 별, 포핸드는 별개로 볼 수가 있어요. 그거는 한 방에 끝낼 수가 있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백핸드는 한 방으로 끝낼 수도 없지만 밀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백핸드 하나로 볼 수는 없고 백핸드하고 포핸드의 무언가랑 꼭 연결이 될 수 있는 원 플러스 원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 원 플러스 원만 잘 이해하시면 이 그 백핸드 상황에 위험, 백핸드 상황과 같은 위험한 상황에서도 충분히 반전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몰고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시범을 보겠습니다. 자, 백핸드. 이렇게 계속 백핸, 백핸드만 치게 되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떠서 예, 반대쪽으로 백핸드로 쳤지만 반대쪽으로 공이 떴다. 이렇게. 그러면 스매시나 아니면 드라이브나 꼭 연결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요. 자, 백핸드로 치고 라운드, 예, 다시 백핸드, 라운드. 예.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이 백핸드, 백핸드로 쳤을 때의 위력하고 라운드 형태, 백핸드지만 포핸드로 칠 수 있는 예, 그런 형태의 타법으로 공을 쳤을 때하고는 그 위력의 차이가 커요. 그러니까 결국은 백으로 아무리 쳐봐야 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상당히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원 플러스 원, 백핸드하고 포핸드, 백핸드하고 라운드는 반드시 같이 생각해야 되는데 백핸드 하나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백핸드랑 다른 거, 백핸드하고 다른 거하고 연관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백핸드는 두 가지를 보고 우리가 생각을 해서 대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시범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핸드 드롭을 했다. 그래도 백핸드로 드라이브, 자, 오른쪽으로 왔을 때는 반드시 스매시하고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요. 자, 백핸드 드라이브, 라운드, 또 백핸드 드라이브. 자, 백핸드 클리어 한번 해보시죠. 그렇지만, 그렇죠. 또 이렇게 여유 있게 공을 칠 수 있는 공, 기회가 되면 지금 보신 것처럼 라운드로 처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반드시, 자, 지금 보시, 지금 보시면, 자, 백핸드 쳤죠? 뜨면 백핸드, 백핸드 쪽에서 백핸드를 치고 공이 떴다. 그럼 반드시 지금 보신 것처럼 스매시랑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안 되면 계속 백으로만 쳐야 돼요. 계속. 계속 이렇게 백으로만 쳐야 되는데 이렇게 백으로 치게 되면 위력이 없기 때문에 다음 상황으로 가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의 그런 상황이 안 와요. 그래서 스매시, 또 백 치고 라운드, 또 백 치고 스매시, 드라이브, 또 백, 스매시. 예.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어, 백핸드와 관련해서 어, 다음 상황으로 연결되는 것을 보셨는데 어, 이것도 엄밀히 따지면 연타의 한 그 축이라고 한, 한 맥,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연타는 그 어느 것하고도 다 연결되는 거고, 이 원 플러스 원처럼 백핸드가 다른 것하고 연결되는 거는 그 똑같은 연타성의 어떤 그런 맥락이긴 하지만 백핸드가 중점, 백핸드가 주가 되기 때문에 백을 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포핸드가 돼, 포핸드가 될 수 있는 라운드가 됐던 뭐가 됐던 포핸드 형태의 타법으로 연결되어야지만이 아, 실점에서 득점으로 반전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것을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 백핸드는 여러분들이 에, 그, 이 백핸드에 대한 어떤 어, 약점을 그 가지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 약점을 내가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간다 그러면 반드시 백핸드가 백핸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백핸드하고 포핸드 형태의 타법을 그, 그 치밀하게 그, 그 기술적으로 연결만 시켜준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내가 갖고 있는 장, 그 단점을 하나의 장점으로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이 백에 대한 그 충분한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포핸드로 연결시킬 수 있는 원 플러스 원 형태의 타법을 한 번쯤은 활용해 보시, 활용해 보셔도 경기 결과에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